어, 야경 끝내줍니다. 후. 김밥도 있고 뭐 떡볶이, 계란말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꼬라제입니다. 오늘은 따가이따이에서 버스를 타고 가까운 바닷가를 갈 거예요. 저 바탕가스 쪽으로 가면 나숭부라는 바다가 있습니다. 근데 저도 예전에 차를 운전해서 가본 적은 있지만 버스를 타고 가보는 건 처음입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버스, 버스 정류장이거든요. Excuse me. 아, 버스. Papunta sa Nasugbu. Pwede? 예. Thank you. Salamat po. 여기서 타면 된대요. 버스 왔어요. 나숭부. 자리가 있으려나? 오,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자리 없어. 자리 없어. 그 옛날처럼 안내원이 있습니다. 안내원. 돈을 직접 받아요. 안내원이. 나숭부.
Kayo sir, maligo. Kayo po ma'am, sir, ube turon, ham and cheese.
Saging po, nilagang mais, turon saging.
Ube turon ma'am, sir, ham and cheese. Bread roll.
Saging po, nilagang mais.
Kayo po ate, kuya, ham and cheese. Hey ma'am, sir. Ube turon. Ilan sir? Alin po ba? Turon o ham and cheese?
Saging po, turon.
Sabi na yan, tubig, te. Hello sir. Morning. Ham and cheese? Bread roll. Sir, alin po? Turon, ham and cheese. Ilan po?
Banana
twenty-five.
Saging po.
Ah, ito, dito na yung fifty mo.
Sabi mo para alam.
Sir, nasa akin na yung bayad mo dito. Dalawa.
Ah, bossing, ube turon, ham and cheese.
Ay, teka, may sukli pa si sir, tubig.
Tubig?
Teka kayo po kuya.
fifteen po isa.
Ma'am, sir, ube turon, ham and cheese.
Banana cue po, turon.
Thank you, sir.
Thank you.
Sir, ham and cheese? Ayun, alis na raw, alis na, alis na.
중간쯤 온 것 같아요. 중간쯤. 어.
Manila,
어? Beach? Malapit, malapit. Malapit beach.
트라이 아저씨한테 지금 리조트 데려다 달라 그랬더니, 아, hindi pwede? 아, 오케이. 아이고. Ayaw? Ayaw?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리조트라고. 오케이, sandali, sandali. 여기를 데려다 줬습니다. <laughs> 바다는 바다예요. 바다는 바다인데, 이야, 이 좀 당황스러운데? 읍내로 나가서 좀 커피숍이라도 들어가서 다시 계획을 짜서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Go Jollibee.
Jollibee.
야, Jollibee. 갑자기 자기 뭐 살 거 있다면서. 오, 일단 화장실 좀 갈게요. 어우, 오줌 마려. Go dining 맥 카페 아이스. 오케이, thank you. 아, 지금 시간이 열 시 반밖에 안 됐어요. 오전 열 시 반. 리조트가 early 체크인이 안 될 거예요. 아니면 추가 요금을 많이 내야 될 수도 있어요. 아, 원래는 여기 읍내에서 돌아다니면서 구경도 하고 옷들도 사 먹고 시간을 보내다가 한 두 시쯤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지금 비가 와도 많이 와요. 커피는 완전 무슨 미숫가루예요. 미숫가루. 와, 커피 향이 하나도 안 나. Gutom?
Opo.
Gutom na? Bread, bread, I'll buy you. Bread. Bread, okay. Where is bread house? 구걸하는 애가 있어서 돈은 줄 수가 없고 배고프다 그래서 내가 저걸 사주겠어요. 오케이, 따라. 빵을 사주겠습니다. 빵. 근데 빵집이 없네. Tinapay, saan tinapay? 어? Tinapay. 또? 오늘 스낵? 빵을 먹어야지, 빵을. 어, bread, monay, 그, monay, monay? You know monay? Monay 무속.
Ba yun, di ko man alam yun.
Where's monay, monay? Hindi, hindi masarap?
Ayun nga, gusto ko.
So, <laughs> so you like this one?
Ito.
네가, 네가 you choose, choose.
Bili daw ikaw, bili.
아, 빵 사준다니까 과자 먹는다네. 이십 페소. 에휴.
Thank you, kuya.
아, Ingat. God bless you. Go to school. 어? Go to school.
야, 여기가 바다예요, 바다. 호텔 왔고요. 예약을 안 하고 왔는데 방이 있을런지 모르겠습니다. Good morning. Available room for a night.
For tonight, we don't do walk-in, sir.
Yeah.
I suggest you can book it directly through our website here.
Website? Yeah.
Yeah, canyon dot p h.
Thank you.
Welcome, sir.
아, 좀 복잡하네. 웹사이트 아니면 전화해서, 전화해서 저거 하래요. 예약하래요. 아, 시원하다. 아, 일단 예약했습니다. 예약했고요. 배고파서 지금 식당을 좀 찾고 있습니다. 아, 그, so, can I have some food? Yeah. Yeah. 오, 왜 이렇게 더워? 자, 레스토랑 왔고요. 아무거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대충 주문했습니다. 뭐 아도본가 뭐. 근데 드링크는 드링크 바가 따로 있는데 하, 거기서 사다 먹으랍니다. 참. 아, 아, 하여튼 좋네. 비 오는 바다. 야, 곧 태풍이 몰려올 것 같은 시커먼 바다. 필센. So how much?
one hundred ninety.
이렇게, 이렇게 들고 식당으로 가서. 제가 예전에 여기 있을 때는 제가 지-, 여행을 다녀도 미리 예약하고 이런 걸 해보질 않아. 이거 주면서 여기서 전화로 하든지 아니면 여기 홈페이지 들어가서, 홈페이지 들어갔는데 뭐 엄청 복잡해요. 모르겠어. 제 지금 폰에 그 부킹 어플이 하나가 깔려 있어요. 트립닷컴이라고. 그래서 일단 그걸로 한번 해봤는데 아, 금방 한 오 분 만에 부킹이 됐습니다. 아, 편하네. <laughs> 트립닷컴, 트립닷컴 편합니다. Thank you. 자, 아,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두 시 반. 아, 열두 시쯤에 도착해서 지금 이, 삼, 일. 따라라라라. 방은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 금고 있고 티비, 뭐 엑스트라 침대가 있습니다. 이것도 꽤 좋은데? 와, 이 층이긴 한데 어, 나름 감성 있어요. 화장실, 아, 샤워룸, 문짝은 떨어졌고, 타월, 변기. 아유, 아유. 아, 아무튼 아, 산골 촌놈이 고급 리조트에 와서 우여곡절 끝에 방에 들어왔고, 트립닷컴 앱으로 현지에서 바로 예약했고요. 칠만 원, 칠만 원, 팔만 원 좀 안 되게 방은 나쁘지 않아요. 방은 엄청 좋습니다. 아, 여기 위치는 너무 좋은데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아까 그 뭐 레스토랑 같은 것도 아, 이 필리핀 음식이 있긴 한데 뭐 형편없습니다. 근데 저쪽에 보니까 저녁 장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쪽에는 일본말이 써 있고 한쪽에는 좋은 음식이라고 한국말이 써 있습니다. 무슨 한국 푸드코트가 있어요. 김밥도 있고 김치, 라면, 뭐 떡볶이, 계란말이 다 있습니다. 재료도 보면 저기 다 있어요. 재료. 옆에는 Japanese food, 일본 음식. 아니, 아까 아, 저 레스토랑 안에서 먹는 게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비싸기만 하고. Korean 치킨 하나 시켰습니다. 오, 순살 제법 들어있어요. 뭐가. 뭐 소스는 없어. 그냥 용가리 치킨 먹는 맛이에요. 비가 이제 좀 그쳤습니다. 아, 그래도 물에 한번 안 들어갈 수가 없죠. 어, 야경 끝내줍니다. 오.
아침이 밝았습니다. 아, 밤새, 밤새 비가 엄청 왔어요. 막 쏟아졌는데 지금은 날씨가 개습니다. 아, 지금 여섯 시고요. 제가 좀 아침형 인간이라. 아, 물이 탁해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바닥이 막 산호 같은 거 깨진 게 있어서 아우, 수영장에서 좀 놀려고 했더니 지금 여기 일하는 분들이 청소하고 있어요. 썬베드에서 잠시 여유를 부려보겠습니다. 조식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 입구를 다 막아놨어. 아, 나 진짜 얘네. Good morning. 빵 있고 샐러드, 라이스, 즉석 계란 후라이 있고 핫케이크. 야채를 많이 먹어야 돼요. 야채. 필리핀에서 야채를 식당에서 만나기가 엄청 힘듭니다. 있을 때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아, 다른 건 뭐 그냥 다 싸구려 햄 막 이런 건데 야채. <laughs> 아, 샐러드. 샐러드가 하여튼 예술이었습니다. 아, 커피에 한번 욕심 부려보고요.
아, 해가 났어요. 여기는 필리핀 바탕가스 나숭부의 캐년 코브라는 곳입니다. 아, 바다를 보면서 오늘 일정을 말씀드릴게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마닐라로 갈 거예요. 마닐라로 갈 건데 제가 왔던 길로 돌아가지 않고 반대로 또 가는 길이 있더라고요. 지도상에서만 확인을 했습니다. 어떤 교통수단이 있는지 가서 좀 알아보고 마닐라까지 버스가 없으면 지프니를 여러 번 갈아타서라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여기가 천국입니다. 여기가. 아니, 이 에어컨 빵빵 나오는 이 천국을 놔두고 또 뭘 어딜 돌아다니겠다는 건지. 아, 참. 체크아웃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왜 체크아웃을 기다리냐면 체크인 할 때 damage deposit이라고 해서 이천 페소를 현금으로 deposit을 했어요. 이유는 뭐 제가 숙소를 사용하면서 혹시나 뭔가 파손했을 때 처리를 하기 위해서 미리 돈을 받아 놓습니다. 야, 참 어떻게 보면은 아, 불편한 제도죠. 제가 체크아웃을 하니까 확인하러 갔어요. 아, 체크아웃 했고요. 이거 보여주면 정문 통과한답니다. 체크아웃 하는데 삼십 분 걸렸습니다. 아, 저는 뚜벅이기 때문에 정문까지 걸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무. 나무 너무 멋있지 않나요? 나무? 아, 저는 이 나라에 오면 아니, 나무가 너무 멋있어. 나무. 오. 오. 자, 터미널 도착했고요. 마침 제가 가고자 하는 건데 버스가 있답니다. 네, 버스 탔습니다. 아, 겨우 탔네. 오자마자 바로 탔어요. 아, 터미널을 잘못 가는 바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버스 회사마다 터미널이 다 달라요. 이렇게 종합 터미널이 없어. 아, 오늘의 목적지 이곳입니다.
오케이, thank you. 지금 쫓겨났습니다. 어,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어요. 금지돼 있대요. 사진 촬영도 금지돼 있고 출입하는 것도 금지돼 있답니다. I didn't know. I didn't know. But yeah. But any, yeah, yeah, yeah. Thank you. I'm sorry. 몰라, 뭐, 뭐, 뭐? No delay video라고 했는데 영상을 뭐 유, 유출하지 말라는 소리 같아. 몰라, 그냥 막 찍었어. 뭐 잡혀가면 대사관에서 빼주겠지 뭐. 사진으로 봐서 이렇지 어마어마하게 큰 로또마저도 저런 건 못 살 거야. 한 오십억 할.